매일 주요 아파트 시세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. 경기도 시흥시의 평당 평균 시세는 1,199만 원, 전세는 평당 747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62%입니다. 참고로 전국 평당 평균 시세는 1,481만 원, 전세는 평당 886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60%입니다. 시흥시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5개 단지입니다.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시흥시 능곡동에 위치한 제1풍경채센텀 2020년식 698세대 용적률 179% 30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5,414만 원에서 21년 8억 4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6억 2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전세는 3억 원에서 21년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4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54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4억 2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4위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시흥센터마임 2019년식 659세대 용적률 299% 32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7,610만 원에서 21년 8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전세는 2억 5,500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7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3위. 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숲 2019년식 968세대 용적률 184% 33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5,310만 원에서 21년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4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전세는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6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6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4억 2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2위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시흥은 개호미린레이크 2018년식 448세대 용적률 219% 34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3,450만 원에서 21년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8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전세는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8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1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시흥은 계안양수자인 더클래스 2018년식 1090세대 용적률 219% 33평형입니다.
2017년 3억 2,800만 원에서 21년 8억 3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전세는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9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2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은계브리지 1 2019년식 835세대 용적률 213% 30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8,395만 원에서 21년 7억 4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5억 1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전세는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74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9위. 시흥시 장현동에 위치한 장현호반서밋 2020년식 712세대 용적률 179% 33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7,380만 원에서 21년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전세는 3억 원에서 21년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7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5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4억 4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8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2차 2018년식 2695세대 용적률 349% 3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1,540만 원에서 21년 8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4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전세는 1억 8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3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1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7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고찬신더유 2018년식 1358세대 용적률 229% 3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3천만 원에서 21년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5억 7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전세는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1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6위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은기어반리더스 2019년식 1198세대 용적률 211% 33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6,044만 원에서 21년 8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
전세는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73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4억 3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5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중흥 S클래스 2019년식 1208세대 용적률 199% 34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9,200만 원에서 21년 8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전세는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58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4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2017년식 2701세대 용적률 356% 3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1,110만 원에서 21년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전세는 2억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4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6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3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1 호반 서밋 플레이스 2019년식 890세대 용적률 379% 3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3,420만 원에서 21년 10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전세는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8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4억 원입니다. 하락률 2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2 호반 서밋 플레이스 2019년식 905세대 용적률 369% 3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3,100만 원에서 21년 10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전세는 2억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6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3차 2018년식 1304세대 용적률 312% 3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2,990만 원에서 21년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6%입니다.
전세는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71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